스포츠에서는 모든 것이 가능한데요. 오늘은 스포츠에서 가장 웃긴 순간들을 모아봤습니다. 야구 댄스, 매트릭스에서 나올 법한 장면까지 예상치 못한 순간들을 만나보시죠. 롱턴이라는 공포 영화조차 이 상황만큼 무서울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No, God! No, God, please, no! No!
이제 왜 항상 헬멧을 착용해야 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골대는 벗어났지만 또 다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이 영상은 우연한 타이밍의 힘을 보여줍니다. 사실 이것은 스프링클러였죠. 우아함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이 영상을 보여주겠습니다. 그의 정확도로 볼 때 조준과는 관련 없는 일을 해야 할 것만 같네요.
Are you f***ing kidding me?
아니, 골프채가 무슨 <laughs> 잘못이 있다고 이러는 건지 모르겠네요. 불쌍한 코너아크. 가만히 있다가 공격을 당했을 뿐만 아니라 여러 선수들에게 고통을 받았어요. 이건 인생에서 중요한 일을 할 때 자신의 모습입니다. 세세한 것까지 다 계산하고 주의 깊게 경로를 계획했다 해도 작은 실수로 모든 게 물거품이 되죠. 물이 너무 차갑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궤도를 잘못 계산했지만 어쨌든 잘 맞아떨어진 상황이에요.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이네요. 마이클 베이의 영화도 이 영상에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누가 그 사실을 알려줄까요? 지금 그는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그걸 망치고 싶지 않네요.
Oh dear.
이 마네킹은 끊임없는 학대에 지쳐 단 한 번의 복수를 계획했습니다. 야구 경기에서 음료를 마시는 걸 정말 조심해야겠네요. 친구가 한 번에 팔굽혀펴기 백 회를 할 수가 있다고 말했을 때
And comes up with a steal.
그는 결과가 불가피하다고 깨달았는지 막지 않는 쪽을 선택을 했어요.
Right here, and Steph Curry says, I'm not gonna be in anyone's.
이들은 이미 패배 중인데 이제 그들의 비밀 노트까지 빼앗겼군요.
Fantastic. I play, I play with.
이 남성은 자신의 능력에 너무 놀란 나머지 얼굴 쪽으로 착지를 했네요. 이 남성은 주말에 대비해 체육관에 훈련하러 왔습니다. 뭘 준비하는지는 금방 알 것 같네요. 발보다 엉덩이가 축구를 더 잘할 때 그는 팀에서 쫓겨났을까요? 멋진 춤이네요. 심판도 이 순간만큼은 흥을 참기 어려웠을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몇 년 동안 배운 하키 기술을 보여주려던 때 어색한 순간이 일어났네요. 놀라운 지원과 훌륭한 팀워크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계획은 잘 되지 않았습니다. 이 대환장 파티를 구경하시죠. 자고 있는 친구 머리 위에다가 음료탑을 쌓았는데요. 아랑곳하지 않고 잠을 청하는 모습이에요. 와, 정말 멋지네요.
Last but not least, I want to thank me.
머쓱할 때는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지나가는 것이 좋죠.
I want to thank me for believing in me.
마지막 순간까지 방심을 하면 안 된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어요. 상대 선수에게 경고를 했는데요.
He's just kind of messing around out of second.
이 천연덕스러운 스텝에 넘어가고 말았네요.
He's just kind of messing around out of second.
He beat the throw.
이건 자전거보다는 에스유브이 차량 같네요. 그리고 완벽한 설계로 상대 선수를 방해해버렸습니다.
Yeah, definitely on the transfer.
야구는 매우 진지한 스포츠입니다. 누군가는 화가 나서 게임을 계속하기 싫어하는 것 같네요. 하지만 머리를 세게 쳐주니 동기부여가 된 것 같아요.
Ten.
상대 선수를 너무 얕잡아 본 게 아닌가 싶네요.
Djokovic.
그래도 천만다행인 건 가랑이로 착지하는 것을 막았다는 거예요. 만약 뭔가가 잘못되면은 모든 게 자연스러운 것처럼 행동하면 됩니다.
Far aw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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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himself.
Oh,
그가 실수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하지만 그것은 그의 천재적인 작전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감독이 팀과 같이 호흡하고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이 선수는 경기 중에 텔레비전을 파괴해버렸는데요. 이 경우에는 물어줘야 되는 걸까요? 이것은 마치 매트릭스의 한 장면 같은데요. 너무 자연스러워서 눈을 의심했네요. 그는 그냥 그 자리에 있었어야 했습니다. 이제 경기가 끝난 후에 라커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을지 상상하기가 힘드네요. 골을 막는 데는 성공했는데요.
Thought it was going wide anyway.
하지만 또 다른 골문이 <laughs> 뚫렸습니다. 그는 진짜 안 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의 아내가 이 장면을 보지 않기를 바랍니다.
Excited. Thank you all. This M M A rocks. Thank you so much. And it's because of you guys. Seriously, it's because
집에서 거울 앞에서 연습했던 걸까요? 정말 능숙한 연기네요. 아마 골키퍼가 되는 것은 천직이 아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정말 믿을 수가 없어요.
Fino in fondo Dawi mette in mezzo Giacinti! Il tre a uno del Milan con Giacinti che si leva anche la maglia.
기쁨이 넘친 나머지 옷을 벗어던지는 모습입니다.
Che gol! Tripletta per il Milan che adesso
편집자분께서 이걸 왜 넣었는지 모르겠네요. 심판을 현혹하는 작전은 정확히 성공하는 모양입니다. 연기였겠지만 이 순간을 즐기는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재밌는 영상을 원하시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람 버튼을 클릭하는 것 잊지 마세요.